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의 혼합 계산은 어떻게 할까를 살펴보겠습니다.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있는 식은 다음 순서로 계산하면 편리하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산 방식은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도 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차이가 있다면 바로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우린 거듭제곱을 초등학교 때 따로 배우지 않았었는데요. 중학교에 들어오면서 거듭제곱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혼합계산식이 있을 때 거듭제곱이 있으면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해 주게 됩니다. 그리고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 주게 되겠어요. 그래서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순서로 계산을 해줍니다. 그리고 곱셈, 나눗셈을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덧셈, 뺄셈을 계산해 줍니다. 그래서 이런 계산 방법을 어, 숙지를 해두고 그리고 많은 문제를 통해서 연습을 하는 것이 이 혼합 계산을 잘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있는 예제 이 번을 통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은 구 빼기 중괄호 구 더하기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거듭제곱부터 계산을 해줍니다. 그래서 오 더하기 마이너스 팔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요거 오랑 마이너스 팔을 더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칠을 곱해주게 되면 양수가 되겠어요. 그래서 양의 이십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구 빼기 이십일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최종적인 결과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의 혼합 계산을 살펴보았고, 그 혼합 계산은 초등학교하고는 다르게 정수와 유리수를 가지고 계산해 줍니다. 그랬을 때 이 계산을 잘하기 위해서는 다량의 연습이 필요한데, 그 연습 과정에서 거듭제곱이 있으면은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해 줘야 되고, 괄호가 있으면은 괄호 안에 먼저 해줘야 되는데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순서대로 한다. 그 다음에 곱셈, 나눗셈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덧셈, 뺄셈을 해주는 것이 이 혼합계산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혼합계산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